자, 한번 봅시다. 어, 쌤 요거 알려드릴게요. 이제 우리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일단 그거 하기 전에 우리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 뺄셈도 했었다, 맞죠? 이거부터 한번 어, 다시 복습하고 그러고 넘어갑시다. 알겠죠? 자, 이제부터는 우린 다 알고 있어. 더하기 빼기가 만나면 뭐가 돼?
빼기요.
빼기 더하기가 만나면?
빼기.
얘네들은 둘 다 빼기가 돼요. 그 다음에 더하기 더하기가 만나면 뭐가 돼요? 부호가 더하기.
더하기요.
빼기 빼기가 만나면 부호가 뭐가 되죠?
더하기요.
빼기 더하기 뭐 둘 중에 뭐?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가 됩니다. 자, 우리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어요. 하나 알 수 있는 게 어, 부호가 서로 다르게 만나면은 빼기가 되고 부호가 같으면은 더하기가 된다, 맞지? 어, 요거 유의해 줘야 됩니다. 어, 그리고 얘는 간단한 예시 들어보면은 수의 덧셈 뺄셈에서는 여기에 있는 빼기가 뭘 원하는 거야? 서로 연결하는, 예를 들어서 서로 연결하는 여기 빼기 아니면 여기에 있는 더하기가 되는 거다, 맞죠? 계산하기 전에. 어, 그런데 자, 이제부터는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일단은 우리 어, 곱셈부터 한번 봅시다. 음, 나눗셈은 지금 적을 이유가 없네. 그러면 자, 우리 수의 곱셈부터 한번 보게 되면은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더하기 빼기, 빼기 더하기. 그러니까 서로 부호가 다른 두 친구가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 빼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더하기 더하기 빼기 빼기 같이 서로 부호가 같은 친구가 만나면 더하기가 돼요. 자, 이거는 우리 덧셈 뺄셈 할 때랑 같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아, 맞지? 요까지는 우리가 빼기 되고 더하기 되고 하는 건 이해가 될 겁니다. 근데 여기에 빼기랑 더하기는 우리가 덧셈 뺄셈 할 때 빼기와 더하기는 좀 달라. 여기에 있는 빼기랑 더하기는 어떤 걸 뜻하냐면 식의 어, 수에 뭐 예를 들어서 앞에 칠 앞에 있는 뭐 플러스 칠이라든지 아니면 마이너스 칠이라든지 하는 요 부호를 결정해주는 마이너스와 빼기입니다. 오케이? 어, 요거는 계산되는 친구가 아닌 부호라는 거 어, 중요하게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요거 그리고 더하기 빼기 빼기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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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빼기 요게 만나가지고 그러면은 쌤이 간단한 예시 한번 해볼게요. 더하기 이 곱하기 빼기 사, 아마 요렇게 식이 연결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겠죠, 맞죠? 곱하기니까. 요렇게 연결이 되면 어떻게 보느냐, 우리 더하기와 빼기가 만났어, 맞지? 얘는 빼기야 더하기야? 그러면 일단 우리가 나와야 되는 값은 빼기. 빼기 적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숫자는 이랑 사가 서로 뭘로 연결돼 있었어? 우리 처음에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었으니까 여기에도 곱하기 그대로 써줘야 된다는 겁니다.
더하기.
오케이?
자, 그러면 얘 계산하면은 그냥 마이너스 팔 하면 된다라는 거죠. 혹시 요거 뭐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나요?
아니요.
괜찮아 여기? 다 할 수 있겠어요? 어, 오케이. 다시 한번 정리하면 빼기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 빼기 더하기, 부호가 다른 두 친구가 만나면 빼기가 되고 부호가 같은 두 친구가 만나면 더하기가 됩니다. 근데 여기에 곱사, 곱해, 어, 수의 곱셈에서 빼기와 더하기는 서로 부호를 얘기하는 거지 더하기 빼기처럼 서로 빼주고 더하고 하는 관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게 부호를 먼저 결정해 준 다음에 우리는 어, 나와 있는 그 두 숫자를, 절대값 두 숫자를 서로 곱해서 어, 붙여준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우리 개념 확인 문제 한번 빠르게 나가볼게요. 개념 확인 문제 먼저 부호부터 결정해 봅시다. 더하기 이 곱하기 더하기 삼이네요. 더하기입니까 빼기입니까? 부호는?
플러스.
플러스. 그렇죠. 플러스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 그대로 연결하시면 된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값은 플러스 육 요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육이네요. 부호부터 얘기해주세요. 플러스입니까? 마이너스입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아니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만나면 플러스라고 그랬죠. 맞죠? 우리 부호가 같으면은 항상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오케이. 플러스부터 붙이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숫자들 똑 떼가지고 서로 곱하기로 연결해 준다. 그러면 더하기 삼십 요렇게까지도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밑에 것도 한번 봅시다. 밑에 거 같은 경우에는 더하기 삼 빼기, 어, 더하기 삼 곱하기 마이너스 오네요. 부호부터 얘기해주세요. 더하기입니까? 빼기입니까?
빼기.
빼기, 마이너스로 연결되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숫자는 삼 곱하기 오 그대로 계산해서 마이너스 십오가 이 문제 정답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곱하기 더하기 칠입니다. 이거는 부호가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laughs> 뭐야?
마이너스 붙이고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칠 해주면은 마이너스 사 칠에 이십팔 해서 마이너스 이십팔이 이 문제 정답이 되겠죠.
네.
이해가 되십니까?
네.
오케이. 자, 요렇게 개념 확인 문제 했고요. 그 밑에 있는 필수 문제 일 번 이렇게 한번 문제 풀어봅시다.
했어요. 아, 맞다.
음, 아니 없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곱셈의 연산법칙 그리고 세수 이상의 곱셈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시간이.
근데 우리 곱셈의 연산법칙은 사실 여러분들 다 알고 있어요. 이거 우리 저번에도 이런 문제 한번 봤었을 텐데, 덧셈 할 때도 교환법칙, 뭐 결합법칙 이런 거 있었잖아, 맞지?
덧세.
똑같이 곱셈에도 적용된다는 겁니다. 곱셈에도 똑같이 돼서요. 만약에 A 곱하기 B라는 요런 수가 있으면은 얘는 B 곱하기 A 해도 상관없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곱셈의 결합법칙 같은 경우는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있어서 우리가 어, 여기에 A 곱하기 B를 먼저 괄호치고 계산한 다음에 그 다음에 C를 하는 거는 우리 기본적인 사칙 연산에 따라서 계산하는 방법이다, 맞죠? 순서대로 계산하는 거. 하지만 하지만 우리가 곱셈만 있으면은 A 곱하기 B 곱하기 C를 B 곱하기 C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그 뒤에 A를 곱해도 이 문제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요, 모든 수의 결합법칙 쓸 수 있어요.
모든 수에 다 곱하기로만 연결되어 있다면 당연히 할 수 있죠. 괜찮습니다. 자, 요거 뭐 일단 요렇게 문자로도 표현할 수 있는데 쌤 조금 더 정확하게 가볼게. 정확하게 가면은 이거 식으로 표현할, 문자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음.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이 있었어. 그럼 얘는 교환 법칙에 의해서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해도 우리 이 숫자, 자, 요거부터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얼마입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이죠. 쌤 이거 더하기는 생략한 거 이해되죠? 음. 자, 근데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계산하면 얼마예요?
곱하기예요, 저거.
네, 이거 곱하기입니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얘도 육이죠. 똑같이. 우리가, 우리는 방금 숫자로 교환 법칙 성립하는 거를 확인했어요. 알겠죠? 그 다음에 곱셈의 결합 법칙에 대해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얘도 그러면은 플러스 이, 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어 얘는 사 하죠. 어, 플러스 사 요렇게 했을 때 우리가 원래대로 하는 거면은 여기 있는 요 숫자 먼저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육에다가 더하기 사 곱해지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플러스 이십사.
마이너스 이십사. 그렇죠? 요렇게 나오는데 우리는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플러스 사에 얘네들 먼저 곱해도 이 숫자가 같을 거라는 겁니다. 한번 해봅시다. 마이너스 삼 곱하기 플러스 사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이거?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플러스 이는 얼만데요?
마이너스 이십사.
계산하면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십이잖아, 맞지?
똑같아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십사로 어, 요 두 개도 식이 같다, 성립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죠? 우리 이렇게 곱셈도 어, 덧셈처럼 교환법칙과 결합법칙 쓸 수 있으니까요. 어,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세수 이상의 곱셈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건데요. 이거 되게 쉬워. 세수 이상의 곱셈 얘기할 때는 곱해진 음수의 개수를 보는 거예요. 그 곱해진 음수의 개수가 짝수개면은 플러스, 부호가 플러스가 될 거고, 홀수개면은 마이너스, 음수로 나올 겁니다. 알겠죠? 자, 이것도 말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보다 숫자 한번 대입해 볼게요. 음, 우리 아까 보니까 좀 어려워하던 게 플러스 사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음, 이분의 오 이렇게 딱 해보자. 알겠죠? 이렇게 했을 때 일단 다른 거 말고 다른 거 보지 말고 부호부터 한번 봐줘. 예. 요값 부호부터 한번 봐줍시다. 더하기 빼기 빼기예요. 요 부호는 더하기일까 빼기일까? 요 숫자의 부호는
빼기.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 아니에요?
더하기 아니에요.
빼기 아니에요?
짝수가 두 개면 면은
그렇죠. 지금 뭐야? 곱해진 음수의 개수잖아. 곱해진 음수, 얘는 플러스니까 됐어. 음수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 두 개 곱해졌다, 맞죠? 요 곱해진 음수가 두 개, 두 개는 짝수다. 둘은 짝수잖아, 맞죠? 짝수 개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거 결합되면은 플러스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근데 그거 아니면은 이거 이렇게 안 보고도 할 수 있는 게, 자, 우리 이제 곱셈의 결합 법칙 배웠다, 맞죠? 곱셈의 결합 법칙, 법칙을 배웠기 때문에 쌤은 일단 얘부터 먼저 묶어서 그냥 한번 볼게. 어차피 상관없죠. 그럼 얘부터 묶어서 보면 더하기 빼기가 뭐였네? 처음에 부등호 그러면 얘 안에 있는 거 뭐예요?
마이너스.
안에 있는 거 마이너스다, 맞죠? 마이너스하고 약분되는 거 요거 좀 헷갈려해서 쌤이 이거 일부러 보여주려고 분수로 만들었는데 삼, 삼 같으면 약분된다, 그죠? 요렇게 그냥 바로 약분하고 계산해줘도 돼요. 그렇게, 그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얘는 남는 거 사분의 일 하고 남게 되죠. 요거까지 이해됐어요? 확인이 됐어? 이렇게 하고 뒤에 이제 남은 거 뭔데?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남아있잖아, 맞지? 자, 요것도 한번 봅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네요. 부호가 그러면 뭐예요? 플러스. 플러스 바뀌고 그 다음에 또 약분할 수 있는 거 이랑 사랑 약분되네, 그죠? 약분해주고 그러고 최대, 그러고 남는 거 뭐야? 분모에 이 곱하기 오니까 십분의 분자에 일 곱하기 약분돼서 일이니까 일, 요렇게 어, 요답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나요?
네.
요런 식으로 우리 순서대로 그냥 계산 하나씩 해가지고 아 요거 두 개 결합하니까 마이너스 나왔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랑 또 결합되니까 플러스로 바뀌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줘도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꼭 굳이 요렇게 어, 곱해진 음수의 개수가 짝수개면은 플러스, 홀수개면 마이너스 이거 외우고 있으면은 사실 뭐 문제 풀 때 조금 편하긴 하겠죠. 근데 이거 굳이 안 외워도 돼요. 요거는 이거는 하면서 이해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알겠죠? 우리가 아까 쌤이 했을 때 곱하기 했을 때 더하기 빼기 만나면 마이너스, 빼기 더하기 만나면 마이너스, 더하기 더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면 플러스, 요렇게 외워주시는 게 더 좋아요. 알겠죠? 자, 요것도 그러면 이렇게 하고 필수문제 이 번과 필수문제 삼 번 요렇게 어, 두 개 한번 문제 풀어봅시다. 자, 이제 오늘 거듭제곱의 계산 한번 해볼게요. 양수의 거듭제곱에 대한 얘기와 음수의 거듭제곱에 대한 얘기 서로 따로 좀 보게 될 건데, 양수의 거듭제곱은 항상 양수로만 표현이 됩니다. 자, 이 대표적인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에다가 지수가 짝수일 때와 홀수일 때 둘 다 해볼게. 그럼 더하기 이에 우리가 거듭제곱으로 제곱하면은 지수가 짝수다, 그죠? 요 값 계산하면은 플러스 사, 항상 양수 맞지? 얘는 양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이에다가 예를 들어서 세제곱하면 얼마야 이거? 계산하면은
플러스
플러스 팔. 그렇죠. 얘 또한 양수입니다. 우리 이걸 통해서 양수 거듭제곱하면은 우리가 고민할 이유가 없이 항상 양수만 나온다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 맞습니까? 됐어요? 음. 자, 대신에 요거 좀 중요해요. 음수의 거듭제곱이 되게 중요해. 이거 세 개, 이거 틀리는 친구 되게 많고 이 학년 올라가서도 이거 때문에 고생하는 친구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할 때 잘 알아둬야 됩니다. 자, 음수의 거듭제곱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음수의 거듭제곱은 지수가 짝수일 때는 양수, 지수가 홀수일 때는 음수다 라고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서 쌤이 예시를 들어서 한번 표현해 볼게요. 먼저 마이너스 이를 가지고 와서 지수가 짝수일 때 진짜로 양수가 나오는지 확인하려면 제곱 한번 줘봅시다. 이거 그러면 풀어서 한번 볼게요. 풀어서 보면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해주는 거잖아, 맞지? 그죠? 자, 그럼 이거 부호부터 일단 먼저 봅시다. 부호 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만났네? 부호는 플러스. 거기에 이 곱하기 이 한다, 그죠? 우리 계산할 때 이 곱하기 이니까 플러스 사. 어? 진짜 플러스 나왔네. 짝수일 때. 맞지? 짝수일 때 플러스 나왔네. 자, 그 다음 두 번째 예시는 마이너스 이에다가 세제곱 주는 경우입니다. 자, 요것도 한번 풀어서 적어볼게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아이고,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됩니다. 자, 요거 부호부터 한번 볼게요. 지수가 아까, 아까 했지? 음수가 홀수면 뭐라 그랬어? 홀수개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근데 요, 요렇게 외워줘도 되고, 아니면은 먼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니까 이거 계산하면 얼만데?
플러스 사.
플러스 사. 그렇죠. 여기에 있는 플러스 사에 뒤에다가 곱하기, 아이고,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또 따로 붙는 거야. 따로 붙으면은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가 만났으니까 뭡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에 사 곱하기 이 하면은 그렇죠.
팔.
마이너스 팔 하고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얘는 진짜로 지수가 홀수가 나오니까 음수로 나왔네요. 그죠? 요런 식으로 우리 일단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유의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할 게 분배 법칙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분배 법칙에 대한 이야기는 크게 뭔가 없어요. 자, 분배 법칙 진짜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렇게 괄호 안에 있는 수 밖에, 괄호 밖에 서로 곱하기 아니면은 나중에 배우면은 뭐 나누기로 연결이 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요렇게 곱하기로 괄호 밖에 연결이 되어 있을 때는 우리가 분배 법칙이란 걸 할 수가 있어요. 그 분배 법칙을 어떻게 하느냐? 그럼 여기에 있는 A, 괄호 밖에 있는 숫자가 안으로 집어넣어지는 겁니다. 안으로 하나하나씩. 오케이? 내 모든 숫자한테 나를 다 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요 숫자는 어떻게 되냐? 음, 하기 전에, 자, 넣어주기 전에 어떻게 들어가냐면 A 곱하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각각의 숫자들한테, B랑 C한테 A 곱하기가 각각 넣어줘서 요 친구에 대해서 내가 계산하면은 A 곱하기 B, 그 다음에 더하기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더하기 A 곱하기 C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 여기에 대해서 쌤이 그러면 일단은 예시 하나 가져왔는데요. 삼 곱하기 괄호하고 일 더하기 이입니다. 요 숫자에 대해서 먼저 우린 계산할 수 있어요. 먼저 계산하면은 숫자이기 때문에 계산 한번 해봅시다. 얼마, 얼마 나옵니까 이거? 이 값.
구.
그렇죠. 요 값만 그냥 계산하면 구라고 나와. 구라고 나오는데 쌤이 요 분배 법칙을 통해서도 구라고 나오는지 한번 증명을 해볼게요. 자, 요것도 삼이 아이고, 분배해서 들어간다 했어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일과 이에다가 각각 줄 겁니다. 여기 삼 곱하기가 한 번에 간다 그랬으니까 요 식의 삼 곱하기 일 맞죠? 그 다음에 더하기, 더하기로 연결되어 있었으니까 하고 또 삼 곱하기 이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안에 있는 거 계산하니까 삼 더하기 삼 곱하기 이는 육, 삼 더하기 육, 구 나오죠? 이렇게 분배법칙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 가지, 한 가지 예를 더 들고 왔어요. 이렇게 뒤에 있을 때도 곱하기 하고 숫자가 뒤에 있을 때도 우리는 요 숫자를 어, 곱하기 해서 똑같이 똑같이 분배법칙을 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나요? 하나 돼? 이해 안 돼? <laughs> 자,
반대로도 된다는 말 아니에요?
어?
반대로 할 수 있는 말 아니에요?
반대, 반대로도 된다는 거예요. 여기 뒤에로도. 자, 일단은 그럼 한번 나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 또한 그러면 C가 가니까 먼저 A 곱하기 C 그대로 먼저 묶이고 그 다음에 더하기로 연결됐으니까 더하기. 만약에 여기가 빼기로 연결되어 있으면은 나도 여기 빼기라고 해야 돼요. 알겠죠? 자, 쌤 요거 일단 그러면 요거를 다 빼기로 일단 고쳐놓고 또 볼게요. A 곱하기 C 빼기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빼기 붙여주고 그 다음에 B 곱하기 C가 그대로 어, 온다라는 겁니다. 요렇게 해주시면 된다는 거고, 얘 또한 그러면 쌤이 한번 계산해 볼게요. 이거 그냥 계산하면 삼 빼기 일은 얼마입니까?
이,
이, 이 곱하기 이는 사.
사,
요 답은 사가 나와야 돼. 알겠죠? 자, 요거 분배 법칙을 통해서 쌤 한번 풀어볼게요. 먼저 여기 있는 곱하기 이, 어, 각각 삼과 일에다가 분배 법칙 해줍시다. 분배 법칙 한 다음에 그럼 요식을 펼쳐보면은 삼 곱하기 이가 하나 먼저 뭉치고 그 다음에 빼기로 연결되어 있었잖아, 맞지? 빼기로 연결되면 빼기 그대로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일에도 분배 법칙이 들어갔네. 일 곱하기 이 요렇게까지 와주는 겁니다. 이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사,
삼, 이, 육 빼기 이 해서 사 하고 답이 나온다는 거죠. 이해가 되나요?
네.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일단은 이것도 필수 문제 사 번, 오 번. 쌤, 요건 시간 넉넉하게 드릴게요. 한번 해보세요.
사.